안녕하십니까. 최고구의 분산투자 7월 16일입니다. 지금 9시 55분. 날씨가 상당히 요즘 덥습니다. 저는 어저께 그 복날 어른들 모시고 그게 장수촌 그 오리 먹고 왔습니다. 정말 맛있었습니다. 날씨가 상당히 더웠고요. 그리고 또 그 송도 포레스트 갔다 가서 정말 잘 만들었더군요. 근데 경사가 주차장 올라오는 경사가 너무 가파라서 타이어에서 타는 냄새가 나더라고요. 그거 가실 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그 한번 특징주 한번 보실게요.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삼기이브이입니다. 삼기이브이. 제가 요거 이야기했던 기억이 납니다. 조만간 크게 한번 요동을 칠 거다라고 했었는데, 구독자분께서 한 분이 또 요거 또 질문을 해주셨어요. 언제쯤 올라가냐, 제가 조만간 급등하는 날이 올 거라고 제가 답변을 드렸습니다. 오늘 좀 한 10% 정도 올랐네요. 아마 조만간 지금 요것도 상당히 지금 많이 빠졌거든요. 그래서 횡보도 했고 했기 때문에 이제는 좀 반등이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주봉도 뭐 나쁘진 않고요. 연봉도 가격도 지금 쌉니다. 2720원. 이 정도 되면 좀 출렁출렁 거렸다가 다시 또 밑에서 또 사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갖고 계신 분들은 쭉 홀딩 한번 해보시고요. 올라갈 겁니다. 충분히 제 생각에는 한 4,200원까지도 가능할 거라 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대모입니다. 대모. 자, 대모는 제가 그 예전에도 제가 한번 이야기했듯이 지금 살짝 오늘 올랐네요. 한 4% 정도. 요거는 제가 좀 수익이 조금 나 있는데 아직 팔 생각은 없습니다. 굉장히 조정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아마 제가 요거 아마 그 연초에 샀을 거예요. 한 3월 1월 달에 제가 사가지고 지금 아직까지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대모도 한번 꼭 관심 종목에 올려보시기 바랍니다. 대모도 지금 상승 파동이 지금 밑에서 지금 잡아 들어오고 있습니다. 월봉도 그리 나쁘진 않고요. 연봉은 좀 빠질 가능성도 있겠지만은 제 생각에는 뭐 주봉, 일봉 봤을 때는 오를 가능성이 좀 크다고 봐요. 충분히 한번 단기적으로 급등 12,000원까지는 가지 않겠나 싶습니다. 상당히 지금 조정을 받았거든요. 빠지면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다날입니다. 다날. 지금 트럼프가 귀에 총 맞았죠. 귀에 총 맞아가지고 지금 깃방망이 한번 맞고 지금 살았는데 진짜 운 좋습니다. 뭐 대통령은 따놓은 당상인 것 같습니다.
우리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돼야 우리한테 이득입니다. 우선 전쟁도 종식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. 우선 우크라이나의 지원을 아마 막아버릴 겁니다. 그래서 전쟁이 우선 전쟁부터 끝내고 휴전이나 전쟁 끝내고 한다면 아주 경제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트럼프는 아주 직설적이니까 북한과 관계도 아마 개선 가능성도 있고요. 충분히 저희한테는 트럼프가 아주 우리한테는 유리한 입장이 있습니다. 돈 좀 뜯어갈 거예요, 분명히 이번에도. 그렇지만 핵 줄 수도 있어요. 전략 핵이라든지 그냥 미군 철수하고 그냥 핵무기 한 몇 개 줄 가능성도 있겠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신풍제약입니다. 신풍제약. 자, 신풍제약은 어저께가 그저께 이제 모기 관련주, 모기가 좀 즉성인 좀 강력한 모기가 지금 출현됐다고 하던데, 요거는 제가 한번 조금 한 사보겠습니다. 신풍제약 12,060원에 한번 조금만 사볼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어우씨, 바로 체결 예쁘네요. 신풍제약은 바로 체결이 됐고요. 모기 물리지 마시기 바랍니다. 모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약간 모기 관련주들 꼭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